야, 이 너무 더우니까 이게 잎 끝이 살짝 마르네. 이거는 너무 더워가지고 마르는 건데, 이게 단풍나무가 출성성인가? 출성성 단풍나무라고, 이게 새, 태어날 때는 빨갛게 태어났다가 여름에는 이렇게 파랗게 되다가 또 가을 되면 또 빨갛게 되는 그런, 그런 단풍나무. 아, 지금 이렇게 지금 온도가 한 삼십사 도, 삼십삼 도, 삼십사 도쯤 되는데, 그런데 습도는 한 오십 퍼센트까지 나와요. 이게 그 조금, 조금, 조금 희한하다고 해야 되나? 내가 느끼기엔 좀 희한한데, 이렇게 더우면은 습도가 나오, 잘 나오면 안 되는데, 우리나라는 이렇게 더울 때 습도가 높으니까 요거를 좀 잘 이용해 가지고, 어? 뭔가를 이용해 볼 그 끈덕지가 생기거든요. 이래 되면은. 어, 요거는 이제 삽목하려고 하는 거고, 삽목이 삼십 도 넘어가면 잘 안 되는데, 좀, 어이구, 그늘진데 좀 놔두면은, 그늘진 데는 한 삼십 도 안 돼요. 한, 한 이십, 삼십 도 정도 될까? 온도가 조금 많이 떨어지거든요. 이십팔 도까지 떨어진 데도 있고 이렇다고. 그러면 이제 삽목이 될 가능성이 높아. 우리나라에서는. 우리나라 나무 중에 이제 삽목이 그런 조건에서 되는 애들이 있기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실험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계속. 아무리 덥다고 그냥 있는 것보다도 요렇게 해가지고, 어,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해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냥 놔두면 다 뭐 아무 소용도 없, 모르는 거고, 해봐야, 일단 해봐야 되는 거야. 해보고 나서 이제 그래 하는 거지. 아, 이거 예쁘게 잘 컸네. 그냥 한 개 사놨더만 방치해 놨는데, 좀눈 향나무 만원, 어, 많이 컸어. 하여튼 이런 더운 날도 이용해 먹으려고 노력해야 돼. 시골에 살면. 아, 구름이 너무 맑다. 어. 오늘은 그러니까 이런 거 실험하는 거. 이것도 삽목 해보면 되죠. 꼽아가지고 이 끝에 잘라가지고.